이 차야? 너무 예쁘다.
너무 예쁘지? 봤어? 봤어? 어때?
뭐가?
이게 outside mirror lock folding이라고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동급 차량 중에서는 캐스퍼에 유일하게 적용이 된 거거든요. 몰랐지?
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? 이거 짐은 많이 들어가? 트렁크에 자리 없을 것 같은데?
이게 또 캐스퍼가 시트 활용성이 엄청 다양하거든. 일로 와봐.
오,
꽤 넓지? 잘 봐봐. 짜짜짜짜짜. 이렇게 기다란 물건들도 오 대 오 폴딩 기능을 활용하면 이렇게.
이거 어디서 가져온 거야?
자, 이거 봐. 그냥 들어가잖아.
음,
자, 아주 잘 샀어. 캐스퍼!
음?
왔어?
음, 뭐해? 가자.
잠깐만. 밖에 더우니까 에어컨 좀 켜놓자.
오, 에어컨 미리 켜놓는 거야?
음, 다 돼. 시동도 걸고 뭐 이것저것 다 돼.
쬐끄만 게 할 줄 아는 게 많네.
<laughs> 음.
가자.
근데 나보고 하는 말 아니지?
뭐래?
어? 아, 이거를 참 어쩌지? 음, 잠깐만. 야, 이게 또 walk-through가 되니까 이렇게 바로 운전석으로 갈 수가 있네. 한 번에 쏙 샥.
오빠 이거 보여주려고 차 일부러 이렇게 된 거 아니야?
어, 아니야 아니야. 그럴리가. 얼른 타.
옆에 차 댈 데 많더만.
아참, 주차장 결제는 신경 쓰지 마. 카페이로 결제가 가능하거든.
안 물어봤는데 그것도 되게 편하겠네.
아주 잘 샀어. 현대 캐스퍼. 요즘 차크닉 많이 가잖아요. 어렵게 텐트 치고 뭐 그럴 필요 있나요?
아까부터 누구랑 얘기해?
가장 완벽한 차박을 위한 필수 조건이 뭔지 알아?
이제 무서워.
바로 일 열 풀 폴딩이 되느냐 마느냐 이겁니다.
아휴.
캐스퍼는 일, 이 열 풀 폴딩으로 평탄화가 가능해서 이렇게 전용 에어매트를 깔면 그냥 평지예요. 평지.
오빠 나 집에 갈까?
자, 야! 이렇게 누워보시면 굉장히 편안한 차크닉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. 자기야.
잘 샀어. 현대 캐스퍼.